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또 저희가 좋아하는 시장 컨텐츠.
오늘은 망원시장이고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데거든.
왜 아쉬움이 남았죠?
다 못 먹어서. 내가 그날에 디저트를 너무 많이 먹었거든. 그때 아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했던 거를 못 먹었던 게 많아서 올해, 오늘은 그거를 다 먹, 좀 많거든? 먹을 수 있겠지?
너무 무리하지 말죠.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먹어요.
아 무리, 무리는 아니야. 나한테는 괜-, 적당한데 자기가 좀 먹을 수 있는.
아, 전 그래서 조금 적당히 먹을 겁니다.
아 그래. 적당히 드시면 될 것 같아. 저기다 저기다. 가실 때?
오, 이거. 너무 근데 그 첫 번째 픽이 너무 기름진 거 아닙니까? 괜찮습니까?
음, 다 기름진 거라.
아, 아, 아.
그나마 좀 담백한데 고추 들어갔잖아.
아, 그렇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고추 들어갔어.
알겠습니다.
여기서 이, 이게, 이게 크림 막걸리로 할까?
아, 이거 뭐 있을 겁니까?
저것도 나쁘지 않지.
좀 먹 튀김 드시다가 마시죠. 빈속이시니까 또, 또 후까지 마시고. 또 신나가지고.
생각을 해봐. 나머지는 밖에서 포장을 하고 밖에서 먹는 건데 여기서만 안에서 먹는 거잖아. 그러면은 먹고 어차피 고추튀김 세 개가 나올 거니까 먹다가
그죠, 그죠.
놓고 이렇게.
알겠습니다.
옛날에 먹긴 했지만 맛이 아직 기억나. 바로 생각나. 침 나온다.
진짜로? 난 생각 안 나는데.
에? 그래?
뭐 시킬 거임?
가볍고 달콤한 되게 튀김은 고추튀김을 시킬 거거든? 이거 오리지널. 어?
많이 생겼다, 뭐가?
뭐야? 많이 생겼네? 아야야야. 흔들리지 마. 이거 궁금했으니까 크림, 크림으로 먹어보자.
드셔보세요.
아, 냄새 오랜만이다. 일단 기본. 그냥 먹어봐야겠다. 맛있다.
맛있어? 소스 찍어 먹어봐.
음, 음, 음.
짠. 아, 엄청 가볍네. 가볍고 달다.
어, 맛있는데? 괜찮은데?
아, 크림이라는 게 나는 그 크림치즈 같은 거 생각했는데 진짜 그냥 생크림 같은 건가 보다.
금방 다 먹는데?
많을 줄 알아. 아니, 내가 그때 옛날에 먹었을 때 이거 세 개만으로도 꽤 배부르다고 생각했었거든. 리뷰 작성하, 아, 진짜?
세 조각 남았는데 자기 줄게. 금방 다 먹는데 자기. 갈까요? 어디로 가야 돼?
착한 가격.
아, 감사합니다. 와우. 야, 손칼국수.
내가, 내가 이런 시장에 와서 칼국수가 아닌 수제비를 먹을 일이 얼죽이야.
한번 먹어볼까요?
수제비는 나 하얀 수제비 처음 먹어보거든? 맨날 김치 수제비만 먹어봤어.
음,
아, 맛있구나. <laughs>
딱 그거예요. 딱.
음.
기본에 충실함. 수제 맛있지, 근데 은근히 쫀득쫀득하고. 괜찮다.
와, 맛있지가.
음,
무지, 무지 매워. 얼마나 넣길래. 어, 많이 맵긴 하다.
음,
진짜 조금 넣었는데 많이 매워지네.
많이 매워진다.
그치만 좀만 더 넣어야지. 무지 매운 거 맞네.
맛있다. 예, 봐봐, 시장인데 어르신들이 많잖아.
그런 맛집이야.
오래된 맛집인 거야, 여기.
특히 그거 있지. 어르신들이 자기 그 자식을 데리고 왔으면 진짜 먹, 먹여주고 싶어서 오신 거야.
음, 엄청 대단한 맛이야. 와, 이건 아니겠지. 근데 이제 기본에 충실함. 음. 여기 줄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
아, 김치밥. 사이드에서 좋다.
네. 수제비랑 또 맛 다르네. 응?
안 먹어. 배불러. 배 좀 찼어.
지하에 있는 이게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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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니 이게 인절미입니다.
떡이 신기하네.
어, 신기해. 어, 고마워. 아,
내게 더 맛있지?
나 인절미가 더 맛있다.
그거 좋아.
<laughs> 한번 먹어봐.
음.
맛있긴 한데 호떡이 아니네.
아, 나쁘지 않아.
아, 인절미 맛있는데 고소하니.
어이가 없네.
약간 할머니 입맛인가?
너무 많이 먹고 그러면 안 좋아. 우리 아까 솔직히 좀 적게 먹은 건 아니야. 왜냐면 일단 칼국수 먹고 뭐 저거 먹고 해가지고 이거 적은 거 아니야.
많이 먹긴 했어. 그래 그래.
더 샀으면은 너무 많아. 우리 왜냐면 많이 먹었어.
오빠 미안한데 이거 캔, 그 김밥 하나만 들어줄래?
아, 뭐야, 나한테 한 거야? 나 오빠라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해줬네. 아, 근데 이거 김밥이 배불러. 내 기억상
좀 더 이쪽으로.
오징어 튀김 김밥이죠? 되네? 오징어 김밥? 오징어 튀김 김밥?
음! 여기가 멸치 들어가서 고소하고 맛있거든.
음.
떡갈비. 이게 순한 맛. 와, 못 먹었어.
그때도 떡갈비 먹었나?
이거 처음으로 먹어봐. 근데 이거랑 이거랑 의락 그거 고추튀김 이렇게 먹었어. 함버거에 가깝네. 고기가 쫙 무조건.
어, 그럼 일본 분들이 좋아하시겠네?
교자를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하던데. 음! 슈마이 도시락이 있거든? 그것도 겨자 찍어 먹어서 맛있는 거 있는데 그 느낌 난다.
떡갈비 봐. 묵직하잖아, 지금. 근데 떡갈비만 먹으면 마지막 끝맛이 살짝 기름질 수 있거든?
응.
그게 없어지네.
어.
아, 근데 이거, 아니다, 네 개 샀으면 많았겠다. 자기야, 배, 배가, <laughs> 배 좀 많이.
고기라, 너무 완전 고기라서.
아, 여기, 여기 닭강정은 뭐, 말해 뭐해. 뭐. 시장은 닭강정 꼭 하나씩, 진짜 맛있는 데가 하나씩 꼭 있어. 심지어 두세 곳 있는 곳도 있어, 시장 큰 데는.
아, 진짜?
음.
이게 매운맛이거든? 많이 매운하나?
왜 이렇게 안 맵네?
자기 여기 시장 제일 좋아, 좋아했잖아. 지금까지 간 시장 중에. 다 물론 좋았지만.
뭔가 겹치는 거 없이 다 다른 맛있는 집이 많다 해야 되나?
근데 자기가 좋아할 만한 것들이 많긴 해.
음.
저 그러니까 고추튀김이랑. 근데 망원동이 좀 기억에 남았던 거는 자기랑 거의 시장을 목표로 해서 데이트한 게 처음 아닌가?
어디더라? 어! 그래서 좋아하네, 내가.
뭐야? <laughs> 내가 얘기하니까 그렇게 따라 얘기하더만 참.
<laughs> 아니, 이제 처음으로 가본.
아니 씨, 뭐야 이게?
맞네! 자기야, 하이타치.
내가 얘기하는 거잖아.
<laughs> 하이타치.
돈.
그때 근데 내가 미안한 게 절반 이상이 디저트였어. 그래서 좀 내가 너무 욕심냈어.
맞아. 맞아. 그때 디저트 빵만 몇 개여가지고
크로플 두 종류랑 도넛이랑 빵 다른 거 더 이렇게 먹어 시켰을 거거든.
좀 그랬어.
그러네. 자기랑 왜, 왜 좋아하나 했다, 이렇게. 왜 뭔가 정겹고 추억이 있는 것 같고 그렇게 오래 있지도 않았던 시장인데 왜 이렇게 뭔가 망원시장 하면 아, 거기 이런 느낌 나나 했더니 자기랑 처음으로 이제 제대로 시장 데이트를 했던 곳이 거기였군요. 음, 어쩐지. 왜? 좀 다른데 느낌이 다르더라. 막 정겹더라.
그냥 먹어, 자기야. 다음번에는 우리 둘만 오지 말고 또 누굴 데리고 오자. 안 되겠다 이거. 이렇게 했다간 더 이상 한 십 년은 왔다 갔다 해야지. 저 다 먹겠다.
좀 대식가 친구 없나?
자, 근데 아까 솔직히 저 뭐야, 내가 말하기 전까지 몰랐지. 우리, 우리 처음으로 데이트한
말하기 전까지? 아, 처음으로 제대로 데이트하러 온 시장이 망원시장이라는 걸
시장인 거. 응, 까 몰랐지. 너가 오자고 해서 왔던 데인데 몰랐지. 까먹었지.
알고 있었어요.
까 모르잖아.
전원시장에 제일 오지 않, 먼저 오지 가지 않았어?
아, 이제 거기는 데이트라기보단 그냥 장 보러 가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아,
뭔가 데이트하러 가자 이래서 자기가 알아보고 간 거는 망원시장이 처음이잖아.
난 자기랑 그냥 장 보러 가는 것도 데이트야. <laughs> 까먹고 있었습니다. 까먹고 있었어요.